아, 이놈의 모기 새끼들 진짜.
아싸, 돈! 도파민이 나오면 돈이 나오는 세상?
에서 살아남기?
피까지 나오니까 돈이 더 들어오네.
아들 학교 안 가?
엄마 뭐 봐? 아. 쇼츠. 엄마도 쇼츠를 봐? 나 학원 보내려면 부업해야지. <laughs> 이거 재밌다.
엄마도 도파민이 절여졌어.
다들 똑바로 서!
아, 무슨 아침부터 체조야.
어이, 둘, 셋, 넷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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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
아, 재미없어. 와, 신난다!
학교에서도 돈 버니까 좋다.
아, 맵다 매워.
야, 맵다면서 뭘 그렇게 먹어?
찐 자극이 없으면 더 이상 도파민이 안 나온다고.
뭐?
야, 나와! 예!
나 뛴다.
어, 위험해!
예! 난 뭘 해야 돈을 더 얻지?
아, 땡땡이!
거기서!
야!
이젠 웬만한 자극으로는 도파민도 안 나오네.
아들 뭐하냐?
아빠! 돈이 어디서 나서 명품을 샀어?
걱정 마라, 다 회수할 수 있다.
와, 멋있다!
봤지? 그럼 나 일하러 간다.
너네 아빠 무슨 일 하죠? 아, 우리 아빠 치킨 게임 하거든. 치킨 게임? 이 세상 너무 위험해. 그래도 돈이 좋으면 좋아요.